와,
오, 막 팔로우 막는 애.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다 솔빈이만 보고 있어.
와. 아니, 저렇게 생기면 어떤 기분입니까?
이거 어떤 기분이야? 어머님의 진짜 미인이셔? 나는 솔빈이가 솔로인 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
언니, 언니도 근데 언니 이쁜 거 알잖아요. 응, 알잖아.
인스타만 보면 알아.
야, 나 이거 성함 뭐 어디 있을 거?
본인 이쁜 거 알아.
낑깡님 어떻게 생긴?
같은 생각이에요?
<laughs>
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언니, 그래서 어디 놀러 갈 거죠?
우리 스웨덴 가자.
스웨덴은 뭐가 있지? 거지도 잘생긴 이탈리아 어때?
거제도?
거지도 잘생긴
거지도
어제도?
이탈리아 뭔데?
아, 언니, 저희 풍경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남자 보러 가는 거였어요?
<laughs>
풍경 보러 가려면 스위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덜란드는 어때요?
우리 다이어트 하러 영국 가자. 영국 음식이 맛이 없다고.
다이어트. 언니, 다이어트 하러 영국을 가자니요. 언니 가서도 운동하시잖아요.
영국.
언니 놀러 가서도.
와, 실화예요?
진짜?
그 막, 누워서 막 다리 스트레칭 하면서 <laughs> 이러고 그랬어.
네, 저 가서 운동해요. 운동 중독이 아니고 그 놀러 가면 평소보다 거의 10배 정도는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응. 응.
운동 안 하면, 응.
아, 많이 먹어서?
운동을 안 하면 이게 얼굴이 막 부어서 아니 부어가지고 땀을 내서 그 붓기를 좀 빼줘야 돼.
근손실나? 응.
맛있냐?
응. 아, 매워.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뭐 먹는데?
뭔가 낙지덮밥 이런 건데.
어, 나 매운 거 잘 못 먹어.
감블러님, 매운 거 잘 드세요?
예, 그럼요.
거짓말, 거짓말.
진짜임. 안 믿기겠지만.
진짜?
리얼?
응.
투소돌이 님 고양이 혈애.
그게 뭐예요?
매운 거 못 먹고 뜨거운 거 못 먹음.
거칠거칠해요?
그건 아님. 여기 있는 맵찔이들보단 잘 먹을 듯.
듣는 맵찔이 기분 나쁜데? 어? 아, 얼마나 드시는데요?
근데 약간 엽떡 순한 맛은 기본이죠.
이야, 그건 기본이지.
어.
근데 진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이 있기는 해.
먹다가 눈물 나오던데 구글쌈포.
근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해요.
어, 진짜?
매운 거 먹으면 속이 쓰려가지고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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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맞아.
난 딸꾹질을 해.
매운 것도 있어.
매운 거 딱 들어가자마자
아, 그런 사람들은 먹으면 안 된대.
그래서 매운 거 좋아하는데 먹질 못하겠어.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으니까.
하루에 한 개밖에 안 먹는다고 밥을?
근데 저도 처음에는 제가 그게 좀 비정상인 줄 알았거든요.
응.
응.
근데 좀 지내보니까 주변 사람들 다 그렇게 먹는다는 걸 알고 난
여기 있습니다. 엽떡 순한 맛도 못 먹는 맵쓰리.
응.
이후부터는 그냥 그러려니 해요.
응. 그러면 하루 한 끼 몇 시에 먹어요?
먹고 싶을 때
귀찮아서는 아니죠? 배가 안 고파서죠?
약간 둘 다 있어요. 보통 몇 끼 드세요, 하루에?
음, 두 끼.
난 두 끼.
그래서 두 끼 먹는 것 같아요, 요즘.
응, 나도.
음.
그거 먹어봤어? 샤인 머스켓? 청포도처럼 생겼는데 그거 5천 얼마 먹거든요?
아, 이거?
5천 얼마씩 하는데
음.
그 되게 아삭아삭 엄청 달지 않아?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맛있어. 꼭, 꼭 먹어봐. 한,
솔빈 언니가 저렇게 얘기하는 거면 진짜 존나 맛있는 거긴 해.
솔빈이가 맛있다고 하면 웬만한 사람들 입맛에 괜찮은 건가?
아니요?
그러면?
뭔가 저런 반응일 때는 대부분 맛있고, 난 괜찮던데?
응.
난 맛있던데? 싶으면은, 아우, 아니.
요즘 좀 해봐야 돼? <laughs>
타코와사비 이런 거 전 안 좋아하거든요?
응.
나 좋아해. 타코와사비.
라면도 드시지 않아요, 언니? 그 와사비 라면?
이제 먹어봤는데 난 그 맛있더라. 와사비 라면. 그 요즘 미역국 라면도 나왔던데. 그거 맛있대.
그 맛있대.
어, 그거 맛있음. 그거 진짜 맛있음.
아, 그래요?
생각보다 맛있대, 진짜.
미역국 라면에 밥 말아 먹으면 <laughs> 진짜 맛나.
당연하지. 미역국인데. 맛있겠지.
근데 면 먹고 밥을 말아 먹을 수가 있나?
하나로 부족하면 반 공기 정도는 말아먹게 되긴 하던데. 이제 그만큼 탄수화물이 늘겠지만서도.
어.
라면은 끓였을 때 딱 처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점점 뿌니까.
저는 약간 꼬들꼬들한 거 좋아해요.
나도.
근데 나는 남의 거 뺏어 먹을 때가 그렇게 맛있던데.
<laughs> 그건 당연하지.
개꿀맛.
손님만.
원래 내가 먹을 때는 한 입충 진짜 개극혐하는데 그게 또 옆에서 막 그렇게 있으면은 손이 막 가던데.
맞아.
뭐 내 생일 한 달 남았어.
뭐 가지고 싶어, 강지야.
좋아요? 뭐 갖고 싶어? 갖고 싶은 거 있어?
갖고 싶은 게 없어요.
만들어내.
반포자이?
수고해. 그러네. 갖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본다면 나도 딱히 생각 못할 것 같긴 하다. 근데 원래 생일
맞아.
저는 양말.
선물이라는 게 알았어.
알겠어요.
냄.
땡깡님 생일 언제야?
전 좀 멀었어요, 2월. 그래서 자희님 뭐예요?
생일 선물은 그 약간 그런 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사고 싶진 않은데 있으면 괜찮은 거.
그러니까 내가 내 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 선물 받으면 좋을 거.
응.
이런 게 좋지.
예를 들어 뭐 가방 같은 게 내가 뭐 조그만한 가방이 있는데 색깔이 달라. 나 이번에 팬미팅에서 선물 받은 거 그거 있는데 버즈.
아, 버즈라서 나는 가수 버즈 말하는 줄 알았는데.
가시가 되어.
민경호 약간
세부 어때? 세부.
세부 좋지.
세부도 괜찮아.
세부 좋은 것 같아.
세부도 괜찮은 것 같아. 보라카이는 가봤으니까 세부.
세부 가보고 싶다.
세부에 그거 있대. 고래상어랑 수영하는.
돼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걔네들이 있잖아. 똑똑해가지고 그게 먹이 주는 건 줄 알고 사람을 공격을 하는데. 근데 엄청 크대. 이 눈앞에서 말도 안 되는 크기의 고래상어를 보는 거야. 막
와,
그럼 박수 쓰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치, 당연히 쓰지.
어, 그럼 안 갈래요. <laughs> 아,
고래상어는 안 위험하대.
고래상어 엄청 순하대.
싫어요.
공격 안 한대 사람을.
근데 저 그거 있어요. 심해공포증 있어요.
아,
상은 안 돼.
쫄 이러는데 개새끼야 네가 한번 들어가 봐. 상어랑 수영해봐. 그게 안 쫄 것 같니? 너도 쫄아.
와, 근데 보다가 이제 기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아, 너무 시원해.
사람 안 먹는데. 그때 먹고 싶어지면 어떡할 건데. 어?
알고 보니까 엄청 굶긴 거야, 얘를.
걔도 걔도 뭐 지 마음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지 마음이 있지.
넘겨.
야몽이가 너무 이게 깐족깐족 되는 거예요. 막 가만히 있지
아,
어,
않고 막
아.
어.
맨날 컵 깨고 이러니까
<laughs>
음,
동생을 데리고 오면 어떨까 싶어서 이 동생을 딱 데리고 왔는데
응.
음.
야몽이는 얌전한 거였더라고요. 도담이는 이게 말로 이렇게 안 돼요.
이쁜 애를 어떻게 혼내지도 못하겠다. 너무 예뻐서.
그러니까 막 진짜 옷을 뜯어놓고 그러던 애들 딱 얼굴 보잖아요.
응.
그럼 내가 이런 생각을 한 게 미친년이었다.
어.
약간 자책을. <laughs>
아, 진짜 그런다니까? 진짜 이쁜 사람하고 사귀거나 진짜 잘생기는 사람하고 사귀면 그런데 화가 막 머리끝까지 났어. 얼굴 보면 갑자기 화가 줄어든대.
와, 진짜, 진짜
그런데 그렇게 진짜
그렇네.
공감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이쁜 사람 만나거나 진짜 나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와, 솔빈아, 나 빡치게 좀 해봐.
언니 경험담 말하지 마세요 진짜로.
응. 진짜, 정말 기만하고 있네, 아까부터?
아, 아니, 아, 아니, 좀 잘생긴
아
거울 한번
사람
그만하네.
보면 본인에 대해서 다 용서한다는 거잖아.
만나보고
아니 언니 쌩얼도 이뻐요.
아, 이뻐, 다!
아니야. 잉어빵 먹고 싶다. 붕어빵.
나중에 솔빈이 결혼하면 내가 붕어빵 만드는 기계 하나 사줄게. 너 집에서 붕어빵 먹고 싶을 때마다 만들어 먹어.
그거 이렇게 돌리는 거. <clears throat> 요즘 그런 거 나온 와플도 만들 수 있고 샌드위치도 막.
응.
뚜루루 붕어빵 먹고 싶다.
오케이, 강지도 결혼하면 언니가 붕어빵 기계.
생일 선물로 붕어빵 기계 어때?
붕어빵 기계 하나 해줄게. 생일 선물로.
아니에요 언니들. 저는
검색해. 붕어빵 기계 얼마냐? 야, 이거 되게 간소하게도 판다.
나중에 방송 망하면 그 자기가 선물해준 붕어빵으로 장사해야겠다.
어, 장사하면 되겠다.
붕어빵 장사를 하라고요? 아 진짜 주겠냐고. 진짜 진짜 주겠어? 어, flag인가 씨발? <laughs>
진짜 줄 건데? 야, 나는 생일 선물로 붕어빵 기계 줄 거야. 솔빈아, 너 뭐 줄 거니? 강지 생일 선물. 그럼 너는 재료를 준비해줘.
음. 어,
어,
아
괜찮다.
괜찮지?
알겠어.
어.
아니에요.
음.
그 밀가루 반죽 파는 거 있거든.
아니에요.
그거랑
어,
아니야 그건 없어도 돼.
팥이랑 그 주전자 알지? 조그만한 주전자. 그거 그 국룰이잖아.
어.
안 돼.
강자 와플은 안 먹고 싶니?
와,
와플 만드는 기계도 내가.
붕어 언니가 드시고 싶으시죠? 솔직히 말하세요.
<laughs> 그럼 풀빵 기계.
이런. 와, 풀빵 개맛있어.
그럼 내가 풀빵 기계 사줄게.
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
풀빵 만들어 먹어.
아니, 차라리 그 돈으로 아니 평생 살면서 40만 원어치
돈을 달라는 거야, 지금?
돈을 주라는 거야, 지금?
빵 안 사 먹어요, 언니.
차라리 30만 원 내놔라, 이런 건가?
아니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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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평생을 살면서 40만 원어치 풀빵을 사 먹진 않는다고요.
아니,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40만 원어치 풀빵 안 사 먹으려나? 아닌가?
안 사 먹죠.
풀빵이 어떻게 생긴 거지? 우와, 풀빵이다. 맛있어 보여.
어허, 그만둬, 솔빈이 그만둬. 인터넷 창 꺼, 솔빈이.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